해물모듬 소 전복죽. 진짜 맛있어. Cheers. 맛있지?
음.
사천 원. 이거 겁나 물량 많이 들어갔. 약간 숙성연어 같아. 우리는 배가 고프다. 아, 배가 부르지 않아. 와, 진짜 속세네. 이게 해물모듬 소, 그리고 스키로 나오는 조개찜과 부산하면 대선이쥬. 오늘은 먹고 죽는 거야. 소금
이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맛있어. 전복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음.
뭐든 씻기만 하면 맛있지. 청양고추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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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비 겁나 매워.
와사비 조금씩 먹자.
어. 응. 짠.
Cheers. 그럼 저번 대회 끝났을 때 뭐 먹었어?
대회 끝났을 때?
어, 저번에.
부산에서?
어.
나 부산에서 <laughs> 웃을 텐데. 짜장면이랑 치킨 저거 뿌링클.
음.
그건 짜장면. 셋이서 중국 음식, 치킨 다 먹었어. 낙지 싱싱한 거 보소.
낙지 좀 맛있어.
소금장. 쪼끄닥 붙는 거 봐.
너무 맛있다.
이건 뭐야?
음.
나 소라 회는 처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짠. 내가 막 사람들이 나한테 목에 갑상선 있는 거 아니야? 막 그랬대잖아.
아,
나 목에 살 진짜 많이 빠졌다?
그러게. 옛날 영상 보면은 약간 많이 빠졌어.
이런 거 보이지? 살 빨면 약간 가죽 같아 보이잖아, 이제 좀? 그지? 여러분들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난 개불을 먹어본 적이 없어.
맛있어. 저건 청장.
그래? 뭔가 비릴 것 같이 생겨가지고.
아니야. 알지?
음.
음, 음. 식감으로 먹는 거네.
음.
멍게는 조금. 멍게도 이렇게 이렇게 비린내가 날까? 멍게 뭐랑 먹지? 쌈장, 쌈장. 강력한 아이랑 먹어야 돼. 강력한 아이랑 청양고추 싹 해가지고.
그 전에 내가 요거 하나 줄게. 장전해.
아직 장전해. 아, 나도 그럼 나도 한 개씩. 짠.
음.
음. 전복이지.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맛있었어? 방금 내준 거?
음.
쌈장에 싹 해서 멍게.
어때?
My style no. 아.
맛있지 않나?
음, my style no. No my style. 어, 전복죽. 이랑 같이 나온 김치랑 김자반인가?
김?
소주 한 병 더 시켜야겠구만.
그니까.
사장님, 여기 대선 한 병 더 주세요.
네, 웬만하면 전복 많이 안 주는데 넌 특별히 준다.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거 한 입에 한 잔이네 진짜로.
진짜.
일단 맛을 볼까?
와, 진짜 맛있다. 엄청 고소해.
응.
소주랑도 어울릴 것 같아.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 짠. Cheers.
음. 음.
음, 김치랑 먹으면 이 고소한 게 많이 묻힌다. 김치가 셔.
그러니까.
난 김치 없이 먹는 거 추천. 난 더 양념장을 넣어야겠어.
뭐야? 아,
소금장. 뭔가 좀 심심해.
나도 넣어야겠다.
그치? 고소한 거랑 어, 간이 좀 덜해.
어. 살짝 간도 더 필요해. 어, 딱 좋아.
짱이지? 그 죽에서 참기름 향 나야지 맛있는 거 알지?
어, 맞아, 맞아.
짭짤함하고. 짠! 딱 쓰리! 우리의 배는 쬐깐하니까 뭘로 먹을 거야? 찹쌀가루?
쌀가득이 세 개?
세 개? 아, 그래?
설탕 해드릴까요? 네, 많이 해주세요.
네.
네.
<laughs> 많이 해달래. 따뜻해. 뜨거워. 맛있지?
음.
뭐야? 상거에 뭐 파는 데야? 떡볶이? 먹을까 지금? 들어가는 거야? 와우.
떡볶이 얼마? 이게 김밥, 우엉 야채김밥인가?
어?
사천 원, 튀김 사천오백 원. 아, 이거 오뎅 국물 서비스?
응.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응.
겁나 물엿 많이 들어간 떡볶이 알지?
어.
나름 할 줄 안다구. 또 세 병째.
이 시간 타서 두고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어.
맞아, 맞아. 우리는 많이 먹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끝.
이거 지금 바로 튀긴 거야.
짠, 장전, 짠. Cheers. 무조건 맛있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어때? 맛있어? 엄청 달다. 맛있다.
응.
짠. 크. 장전 놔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나 취했나 봐.
김말이 놔줄 줄 알았는데 자기 입에 들어가는 거야. 음, 맛있어.
음.
역시 김말이는 김말이야. 삼 차로 호떡. 이거 봐. 씨앗. 빵전 진짜 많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다 골랐네.
미친 거 아니야?
몽블랑 베스트래. 한번 먹어볼까?
그래. 다 먹을 수 있어, 우리 이거? 나 에그타르트.
어, 엘타 좋다.
나 모닝 사라다. 저, 저 필수 아니야?
아, 그래?
아, 사라다 먹을 거야.
하나 더 먹을 거야?
쟤는 강력하게 가겠어. 밀고 가겠어. 끝이야? 왕슈, 왕슈 먹어야 돼, 왕슈. 저희는 우유찐빵 하나 먹을 거야. 우유찐빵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캬! 맛있겠다. 한입 컷이네, 이거는. 한입 컷, 한입 컷.
안녕하세요. 실화야?
저희는 소고기 타닥이랑 뭐 시켰죠? 연어 사시미.
응.
근데 안주 되게 싸. 그지? 그리고 쭈에픽. 토할 것 같은 쭈에픽. 모든 과일. 진짜. 토, 토, 토각. 그리고 무조건 부산에 오면 대선이지요. 약간 숙성연어 같다. 그지?
응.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야 한다. 아, 배가 부르지 않아. 음, 맛있다.
맛있지, 근데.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아, 짠. Cheers.
자기 술도 억지로 먹는 것 같아.
술은 술로 깨는 거야, 원래. 알지?
아, 유산소라도 타고 와야 될 거야.
아?
유산소라도 타고 올 거야. <laughs> 이게 헬스장 가가지고.
<laughs> 진짜 대박이지?
아, 이거 회복이 안 되네. 몇 시간 지났는데도?
그치? <laughs> 안 내려가지?
어.
이 밀가루라 그런 거 같아. 소화 잘 안 되는 거 같아. 그지? 우린 배가 고프다. 우리는 <laughs> 배가 고프다. 진짜로. 과일 안주. 되게 잘 나온다. 육천구백 원인데.
그지? 음. 딱 좋아.
음. 이것도 인생 경험이야. 나중에는 어, 밀어내 먹으면 안 돼.
미련하게 먹으면 안 돼. 우리 역류성 식도 안 걸린 게 다행이야.
아, 내 배. 어떡해. 아, 저 쑥 내려가면 좋겠다.
맞아.
술은 술로 깨는 거고 음식은 음식으로 누르는 거야. 가자. 짠. 와, 토할 것 같아. 부산 일구사삼은 나리식당 위에 이렇게 있어요. 배가 터질 것 같아서 홍합탕.
배부른 기색도 안 보여.
맞아. 와, 진짜 속세네.
그러니까.
음.
어떠신가요, 주양님?
진짜 오랜만에 먹는 맛이야.
그지?
응.
쑥세.
와, 미쳤다. 와, 이거 파스타 무슨 일이냐, 진짜. 감사합니다. 쭈톡톡.
맛있어?
내 부은 얼굴 오픈. 뭐.
이거 살짝 넣어줘야 돼.
지금 나는 깨끗하게 먹겠어.
맛있다.
대선 한 명 먹을래? 대선?
아, 맞아. 내 말 맞아. 저기요.
대선 한 명 주세요.
계산. 감사합니다. 아. 아, 눈에 붓기 언제 빠지나. 앞에가 반밖에 안 보이네. 우와, 사과도 아니.
코코넛 얼마예요? 코코넛 칠천 원이에요.
하나씩. 이거 리얼 코코넛 워터다 진짜로, 그지? 아.
괜찮은데?
토할 것 같아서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소화제인가 봐. 편의점에 있는 베아제로 부족해, 그지? 네. 나이 커피까지.